새 폰으로 지금 찍어보고 있는데
I can see it in your eyes, the chemistry is clear, I can't deny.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어? 신기한데? 한번 사볼까? No.
저희는 지금 오하이오 스테이트 풋볼 게임을 보러 오하이오 스테이트 대학교에 왔습니다. 부모님께서 운전해 주셔가지고 저는 편하게 왔는데 아무튼 되게 멀리 왔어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가팔라가지고.
Great job, Buckeye fans. Awesome. Now, let's welcome in.
Wow, that's so cool.
The Ohio State University welcomes the Hilltoppers from Western Kentucky University.
And then they'll spell O H S.
Under the baton of Doctor Buckeyes as they take on the Fighting Irish. So be sure to cheer loud and proud for the band and
Ohio State, you've won the toss. What would you like to do? Do you want the football? Ohio State has won the toss, and they will receive.
touchdown.
Hey, look, there are four. Look, there are four things down there.
On to attempt.
엉클어진 방 침대에 누워 핸드폰만 보며 또 하루를 보내. 오늘 같은 날 산책이라도 다녀올까 but I feel so lazy. Yeah, I'm home alone all day and I got no more songs left to play. Baby, 난 널 그리네. 다시 돌아와줘 내게 and let me be your man. Oh. 그날 밤 생각 없이 난 너에게 전화했어. 묻고 싶은 게 많아. I got so many questions. 오랜만이야 라는 말도 못할게. I'm sorry 이란 말만 때문에 너가 잘
여기에 여러 번 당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내고 있는 건 알아. 그냥 그 목소리가 듣고 싶은 거를 어떡해. I say I miss you but 그건 나의 실수. 너와 다시 친구가 되고 싶은 백수.
어저께 코스코를 갔다가 왜건을 깜빡해가지고 그냥 그 짐을 손으로 들고 갔거든요. 근데 문을 열어야 되니까 제가 키를 이렇게 끼고 박스를 이렇게 짊어지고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제 어쩌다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keyring에 있던 그 회사 출입 카드가 빠졌나 봐요. 아침에 출근할 때 팀원한테 문 열어달라 그래가지고 겨우 들어오고 화장실 갈 때마다 문 좀 열어달라고 그렇게 하루를 살다가 하나 받았습니다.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야겠어요.
방 침대에 누워 핸드폰만 또 하루를 보내. 오늘 같은 날 산책이라도 다녀올까. But I feel so lazy. Yeah, I'm home alone all day and I got no more songs left to play. Baby, 난 널 그리네. 다시 돌아와줘 내.
그 아이폰 새로 산 거 화면 보호 protector고 투명 케이스입니다. 폰 픽업이 이제 이틀 남았는데 아주 기대됩니다. 짠! 얘네들은 이제 손잡이가 없는 펜이랑 냄비 애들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끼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관하기도 너무 편할 것 같고 사이즈도 딱 좋네요. 제가 몸이 안 좋았을 때 무서방이 사온 꽃인데 이 베이스가 이 양을 꽂을 베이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꽂아주겠다고 해서 나름대로 꽂아주셨는데 <laughs> 못 찾았나 봐요. 짠! 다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사실 내일이 그 친한 코워커분 중에 한 분이 생일이세요. 저희 밥 먹으러 갈 때마다 운전을 막 매번 해주시고 그러셔가지고 저희가 가끔 밥을 사드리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뭔가 기름값을 챙겨드리거나 한 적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원래 코워커들끼리는 개인적으로 생기, 생일을 챙기진 않거든요. 근데 그냥 작게나마 gift card를 샀어요. 그 좋아하는 식당 있는지 슬쩍 물어본 다음에 미리 사놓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이십오 불짜리 좀 부담스럽지 않게 gift card를 샀는데 이 gift card를 넣을 카드를 사러 갑니다. 벌써 할로윈 장식들이 엄청 쫙 깔렸어요, 지금. 아, 너무 귀엽다. 아이엄 귀엽스. 음. 얘는 얼마일까요? 백팔십 불. 백팔십 불짜리 호박괴물. 아무튼 여기 온 목적을 잊지 않고. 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죠? 마그놀리아. 저분이 엄청 유명한 Fixer Upper이라는 쇼에 나온 분인데 약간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 회사 제품들인가 봐요. 역시 다 너무 예쁘네요. 제가 그거 쇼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어김없이 나오는 것 같은 pumpkin candy.
No. 너무 sweet하지 않고 <laughs> 약간 적당히 캐주얼한 걸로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장 무난한 걸로 골랐고 그냥 Your candles, your wishes, your day to celebrate, have fun. 되게 엄청 캐주얼하죠? 이걸로 골랐고 저 무서방도 이제 곧 생일이어가지고 카드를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너무 귀엽다. 이게 무서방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제 간식까지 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wonder if we could all of the things I didn't know? I had to get out down the road inside of the same old, the same old. Caught in the circles, round they go.
Have a good night. Oh, did you shave?
Mm.
Thank you for like doing all this, 뭐지? You cleaned up, washed the dishes. Went the vacation.
No, that's what a good husband does, you know, just business as usual, you know.
<laughs> 고마워.
We let all the wind blow to learn how the world go. And we didn't know how to move on.
이게 팝소켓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어, 제가 카드 케이스는 진짜 꼭 필수예요. 신용카드랑 신분증 두 개 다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카드 케이스를 열심히 찾아봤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립톡도 함께 있는. 그래서 어? 신기한디? 한번 사볼까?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 네, 떨어지진 않는 것 같고 이제 아이폰 pre-order 하는 날 제가 폰을 떨어뜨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케이스가 박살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만 달랑달랑 붙어있는데 조금 불안했었거든요. 이번에도 잘 빠지지 않게 생긴, 여기 막 그냥 오픈되어 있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앙 물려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쏙 들어가고요. 두 개까지는 약간 깎이네요. 이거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꾹 올려주면 뿅 나옵니다. 또 어디에 또 잘 어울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케이스. 무난하죠? 탱크 같아지긴 하는데 이게 욕심인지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얘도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용하게 음악을 틀어. 이 노래가 혹시 너에게 방해가 될까봐 나는 조심하는 중이야. 될까봐 나는 조심하는 중이야. 내 어릴 적 꿈과 날 사랑한 사람, 수 없는 별 아래 그림 같은 섬. 하지만 이제 나 잠 못 드는 밤, 인생은 동화가 아니라는 맘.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난 자꾸 뒤를 돌아봐요 맥없이. 걸어온 길 위에 놓인 점들이 많아. 그린 화살표 설계된 나의 철로로 걸어. Oh no, 이 길에 머물 순 없어. 사랑했으니
지금은 점심시간인데 차로 가서 자려고 합니다.
난 후회 없어. 보다 더 past 그 미래에 너를 봐. 푸른 하늘 구름처럼 새롭게 피어나. 미래 소년이야 너.
Oops. 일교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오전에는 막 제가 칠십팔 도로 맞춰놨는데 지금은 쭉쭉 낮춰야 돼요. 그 자리에서 미리 밥을 먹어가지고 최대한 쉬는 시간을 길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입술이 되게 번쩍거리죠? 이게 립밤인데 실제로는 이렇지 않은데. 음. 아무튼 새 폰으로 지금 찍어보고 있는데 어, 확실히 화, 화질이 되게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조금 쉬고 <laughs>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꿀잠 잤습니다, 여러분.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알람을 맞춰놨는데 오십 분에 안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제 시간에 일어나서 망정이지 늦을 뻔했네 이랬는데 에이엠으로 맞춰놨더라고요. 바보 아닌가요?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아주 오래전 내 얘기 들려줄게. 자,
지금 다 집에 가셔가지고 저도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는 길에 김치가 떨어져서 김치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아주 오래된 내 얘기 들려줄게.
Head north toward 오늘 떡볶이를 엄청 많이 사. 음. 여기에 배추가 있더라고요. 저 몰랐어요, 그동안. 한국 배추 지금 저 깻잎도 있는지 몰랐어요.
이천, 이천오 년 봤어.
어머, 여기 처음 오셨을 때가 그때, 그때.
이천오 년. 이천이 년이야. 그 월, 그러니까 원래 여기 올 때도 원래 유씨에서 일했어.
네.
일본에서 공부하고.
어, 대단하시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커피 하나 줬어.
에, 아, 아니에요.
아니,
뇌물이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많이 파세요. 뭐 신시내티에 한국 식료품점이 많이 없어요. 근데 진짜 감사하게도 <laughs> 여기 리틀아시아나라는 한국 식료품점이 있어가지고 사실 제가 이민 오고부터 정기적으로 장을 보고 있는데 언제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장 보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재밌게 봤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역시나 또 따뜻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 아까 보셨던 커피도 그냥 주셨어요. 오늘 하루 조금 피곤했거든요, 사실. 좀 일도 많고 어, 그랬는데 네, 좀 오늘 하루가 좀 밝아진 느낌? 아무튼 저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런닝맨 이렇게 말이죠. 오늘 그 아, 이곳이 그 뉴스, 아, 제대로 한번 기상청에 와가지고 아, 런닝맨 오늘 전화 놓고 아, 저희가.
네요. 이제 아이폰으로 찍었던 네, 무서방이랑 밥 먹고 런닝맨 보면서 좀 쉬었고 무서방 집 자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용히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 are dear, seasons come and go, but I don't want this one to go. Just say you'll stay, so we can keep on falling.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 My summertime.